주말을 거치면서요, 여러 여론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샤이 보수의 존재에 대해서 지난번 말씀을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샤이보수 안 나옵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요, 여론조사가 왜곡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박 대통령 탄핵 기각을 이야기를 하면서 나머지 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현재의 보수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의 형태와 비슷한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샤이 보수가 저절로 숨어 있다가 나타나서 마지막에는 51대 49의 대결이 될 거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번 대선은 이대로 가면 2007년 대선 때처럼 샤이 보수들은 창피해서 투표를 하지 않는, 당시 2007년에 친노라고 주장하거나 노무현 대통령 지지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상당수가, 또 야권 지지자라고 생각하는 상당수가 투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집권을 하고 있었는데 자당의 후보가 26.1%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당시 보수 후보는 두 사람이 출마했는데도 이명박 48.1, 이회창 15%가 넘는 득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65대 35, 야권 후보 다 합쳐도 35가 안 되었습니다. 지금 그런 양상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이 속에서 도대체 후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보수 진영은 원점에서 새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태극기 든 사람들 김진태 하자, 황교안 하자, 김문수 하자, 이인제 하자. 다 좋습니다. 당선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뭘로? 샤이 보수가 나타날 거다? 샤이 보수는 오지 않습니다. 자, 여론조사 결과를 좀 보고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생생한 여론조사 내용입니다. 다양한 여론조사를 제가 이 보드판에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을 이해를 돕고자 하는 부분인데 시간 부족으로 깔끔하게 글씨를 쓰지 못한 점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리얼미터 여론조사입니다. 2월 20일부터 24일까지 사이에 했으니까요. 오늘 27일이지 않습니까? 3일 전까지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특검 연장을 거부한 부분이라든지 박 대통령이 헌재 변론에 불참한 부분을 갖다가 감안한다면 여론조사가 조금 더 나빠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2,516명을 조사를 했는데요. 상당히 많은 사람을 조사한 거라고 이렇게 봐줘야 될 그런 여론조사 내용입니다. 먼저 문재인 후보는 33.5%, 1%가 올랐습니다. 최근에 좀 주춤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안희정 후보 18.9, 마이너스 1.5%입니다. 지난주에 미르와 K스포츠에 대한 선의 해석 발언 논란과 그 사과, 그 논란 때 문재인 후보 측이 안희정 후보 측을 굉장히 공격을 했습니다. 그 결과 지지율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안희정 후보는 사실상으로 지지율 변곡점을 맞이했다고 봅니다. 이 시간 이후로 지지율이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행요, 가장 많은 지지율 변동이 나왔는데요. 마이너스 3.9%가 떨어져서 10.9%를 기록했습니다. 다른 갤럽이나 이런 여론조사에서는 황 대행이 8%까지 나온 것도 있는데요. 그런데 리얼미터에서는 상대적으로 5%, 10%대 중반대에 접근하고 있었는데 이제 큰 폭으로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럼 황 대행의 지지는 누가 가서 갖고 갔을까요? 밑에 한번 봅시다. 홍준표 경남지사가요, 얼마 전에 이 성완종 전 회장 사건과 관련해서 무죄를 판결받고는 이 1.8%, 거의 미미하게 1% 되거나 안 잡혔는데 1.8%가 올라서 3.6%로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를 추월했습니다. 유승민 후보는 0.4%가 떨어져서 3.5%입니다. 그나마 조금밖에 안 되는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져서 참 이쪽도 고민이 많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안희정 후보가 주춤하니까 상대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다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2.0%가 올라서 10.1%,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1.3%가 올라서 10.1%입니다. 최근에 안철수 후보도 지지율이 좀 오르지 않고 정체되어 있었는데 근래에 들어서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우클릭 행보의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은 결국 안희정 후보의 지지율을 좀 흡수해서 그렇다라고 봅니다. 안희정 후보의 지지율 상승 부분을 이재명 후보가 좀 더 많이, 안철수 후보가 좀 더 작게 흡수한 부분이고요. 황 대행의 지지율은 이 지금 강경 보수층이 다 합치면 한 10%대 후반 정도의 지지율을 최근에 보였는데 황교안, 홍준표, 유승민 이 3자가 지금 나누어 가지는 모양새인데 홍준표 지사의 약진이 되니까 그만큼 황교안 대행의 지지율이 좀 빠졌다. 이 두 사람은 대체제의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문재인, 안희정, 이재명 이 세 사람의 지지율을 합계를 내면요. 이 지지율 합계가 지금 얼마입니까?
자, 60, 제가 봤을 때 한 2%에 가까운 지지율이 됩니다. 이 33.5와 18 그리고 10.1 이 세 개를 합치면 거의 62%에 가까운 지지고요. 여기 안철수까지 합치면 72%에 가까운 지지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수 후보 세 사람의 지지율을 합쳐봤자 지금 이 18%, 19% 수준밖에, 18, 9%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 72대 18. 자, 여러분, 지금 이것이 벌어지고 있는 이 지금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자, 샤이 보수가요, 저절로 나타나서 51대 49가 될 수 있겠는가? 어렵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각 정당에서 과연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일보가 한국리서치에 조사한 건데요. 한국일보의 내용에 보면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가 40.8, 그리고 안희정이 32.7입니다. 자, 지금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를 안희정 후보가 근소하게 추격하는 걸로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안희정 후보가 당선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후보 적합도는 당 내부의 이야기보다는 당 밖에서 바라보는 시선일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 국민의당은 안철수 후보가 절반을 넘겼습니다. 경선에서 손학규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바른정당에서도 유승민 후보가 50.4를 넘었습니다. 자, 리얼미터가 한국당의 조사를 해본 결과에 따르면 한국당에는 황교안 대행이 19.9% 후보로서요. 그 다음에 홍준표 10.8%입니다. 자, 그 밑으로 보면 무슨 김문수, 이인제 등 5%대가 있고 그런데요. 80% 중반에 가까운 지지자들이 한국당 후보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사를 갖다가 표시하고 있는 내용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당은 이런 후보들의 그 어떤 지지율도 중요하지만은 부정적인 이미지를 박 대통령 탄핵 인용 이후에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이걸 정리하지 않고요. 한국당이 지금 현재 정당 지지율이 그래도 보수 정당 중에서는 바른정당보다 좀 많이 나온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안주하다가는 제가 볼 땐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일보에서 나온 3자 대결은 어떤 모습이냐? 자, 문재인, 황교안, 안철수 이렇게 3자 대결을 했을 때는 46대 17, 15. 여기 동그라미 친 사람이 황교안입니다. 자, 문재인이 빠진 안희정이 나왔을 때 안희정, 안철수, 황교안은 자, 43대 16대 15. 자, 그 다음에 이재명이 나왔을 때 이재명, 안철수, 황교안은 37대 19대 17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나오게 되면 문재인 후보에 대한 보수층의 거부감이 황교안으로 조금 더 올라가지만은 문재인이 나오지 않고 안희정과 이재명이 나오게 되면 안철수가 더 앞서는 이런 효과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황교안 대행의 어떤 지지율의 일부는 문재인 후보에 대한 적대감에 이렇게 기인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볼 때 과연 지금 보수 진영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는가? 저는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상의 조치가 없이는 승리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사람이요, 진실을 똑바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다 좋은 이야기만 하는 사람, 자기들 편에만 들어있을 때는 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보수 진영이 이대로는 대선에 승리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 여러 가지 수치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가 답을 하지 않아서, 여론조사가 왜곡되어서, 여론조사에서 보수 진영이 상당히 비판적으로 보고 있어서 그렇다라고 하는 부분이 맞을 수 있지만은 이대로는 보수 진영이 지금 거론되는 사람들로는 과연 표를 찍어서 야권의 문재인 등을 꺾을 수 있을 것인가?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민주당의 후보가 될 가능성은 저는 개인적인 판단이라면 100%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대 1대1 구도로 보수에서 그럴싸한 사람을 후보로 내세워도 이기기가 쉽지 않을 건데, 현재 거론되고 있는 보수 진영의 후보들은 일부 강경 보수층에서는 극단적인 환영을 받을 수 있다. 즉 컬트적인, 종교적인 광신도적 환영을 받을 수 있지만은 그들이 과연 대선 후보로서 확장성을 가지고 이번에 이 박근혜 탄핵 사태를 좀 부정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잘못이 있다, 탄핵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다라고 바라보는 보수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절반 이상의 상식적인 보수가 이것은 박 대통령이 잘못되었다. 그런데 보수 진영이 이렇게 대선에서 참패를 해서는 안 되는데 지금 나온 사람들을 보면 그 연장선상에 있는 사람들에 불구하고 이런 사태에서 저런 사람들을 찍어줄 수 없다, 이렇게 보는 보수도 절반쯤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수의 후보들을 묻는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형편없는 격차가 나고 있고 민주당에서 누가 나오든 다 이긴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다면 보수 진영의 후보 전술은 어떻게 돼야 될 건가? 저는 원점에서 심각한 고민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패거리를 나눠서 황교안 찍자, 홍준표 찍자, 김문수 찍자. 자, 전부 자기 위안에 불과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